희튜브.
막아줘서 고맙다. 아섭 초불검. 약간 무리하려 했는데 팀원들이 전부 가려버려서 쫄리니까 사이트 같이 갈게요. 대신 사이퍼 설치하는 거 봐주고 back site에서 해볼 겁니다. 드론 쓴 거 봐주시고 B main lurking이었던 클로버가 죽어버렸어요. One way로 연막을 치고 back site로 들어가줍니다. 다 빠져버리면 garage가 너무 신경 쓰이는데? 연막 좋은데?
한 명 남았습니다.
Clear하고 연막 쳐야겠지? 매치 포인트 최대한 안전하게 해줍니다. 날아오는 피왕 피해주시고 바로 back site clear하러. 야무졌고. 아우 내 눈. 정핑이라 제대로 맞았네. 도망가기엔 늦었으니 딱대이? 제발 저기 틈! 님들 그거 알아요? 이건 bunny hop하면 가속 받음. 야 GG.
캐리.